안녕하지 와요? 아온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네, 바로 황금장미 피우기입니다. 인트로 첫 마디부터 예쁜 목소리가 들려서 많이 놀라셨죠? 여기 아오니 채널 맞습니다. 정확히 찾아오셨고요. 이번에 혜안님 그리고 해안저스 분들과 덕몽어스 촬영을 함께하게 되면서 혜안님과 연호 앨리스님께서 인트로에 쓰라고 더빙해주신 건데 앞 두 분 덕분에 망한 것 같네요. 오늘은 시작하기에 앞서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제가 마라도의 백화점을 만들고 드디어 해피홈 S등급을 받았다는 소식입니다. S등급을 받으면 선물도 받을 수 있는데요. 왜 금 트로피는 없죠? 여백의 미를 모르는 해피홈은 가볍게 무시 때려주고 황금장미나 만들러 가겠습니다. 마침 우리 파란 장미가 자가번식에 성공한 현장을 보게 됐는데요. 지금까지 한 번도 번식을 안 하길래 중성화가 된 채로 태어난 건가 걱정했는데 다행입니다. 그 어렵다는 자가번식 현장을 두 눈으로 보다니 오늘 느낌이 좋습니다. 바로 밑에 있는 공터에 금장미 번식장을 만들 공간이 있는지 확인했는데요. 저번에 혜안님께서 귀찮다고 안 배우고 가신 레시피들이 공터를 꽉 채우고 있네요. 언제 다 치우지? 저기 빼고 남은 공간이라고는 이 밭밖에 없는데 여기 치울 바엔 레시피 더미를 처리해버리는 게 더 빠를 것 같습니다. 레시피를 흡수하기 시작했습니다. 배속 돌려서 빠르게 보니 진공청소기가 따로 없는데요. 청소기에 걸림돌이 하나 생겼습니다. 레시피가 아닌 뭔가가 바닥을 뒹굴고 있길래 확인해봤더니 혜안님께 드렸던 헬창 세트도 버려져 있었네요. 저 위에 있던 돈은 싹 가져가 놓고 선물은 버리고 가다니 너구리 사촌이 분명합니다. 아무래도 운동에 진심인 건 저와 지킴이 둘뿐인 것 같습니다. 나머지 레시피도 모두 흡수해서 공터를 깔끔하게 만들었는데요. 또 방해되는 물건은 없나 살펴보던 중 오늘도 승질이 이빠이난 문보기를 발견했습니다. 오늘은 얼굴이 더 빨간 것 같다. 곤충 채집에 관심 일도 없는데 일방적 견제를 받았습니다. 그래도 이 녀석은 절 만만하게 보진 않는 것 같네요. 다행입니다. 황금장미의 조상은 빨간 장미입니다. 그래서 너굴 상점에 들러 기초가 되는 빨간 장미부터 구매했는데요. 여러분은 로또 왜 사시나요? 가끔 아, 이번엔 진짜 일 등 될 것 같은데 하는 헛된 희망을 꿈꾸면서 구매하시죠. 저도 그런 날이 있습니다. 아, 오늘은 진짜 무갑떡상일 것 같은데. 황금장미 사육이나 하러 가야겠습니다. 공터에 빨간 장미를 심기 시작했습니다. 파란 장미를 만들기 위해 오지게 타임슬립하고 오지게 점령당했던 기억이 스물스물 올라오지만 저 스무 살이잖아요. 젊음의 패기로 성공해보겠습니다. 다행히 황금 장미는 여러 종류 필요 없이 빨간 장미 하나만 심어두면 됩니다. 그리고 제 피같은 노동시간을 줄이기 위해 여우리에게 꽃이 많이 증식할 수 있도록 하는 조례로 바꿔달라고 해야 하죠. 조례 바꾸려면 이만 원 바쳐야 하는 거 깜빡하고 무턱대고 자리에 먼저 앉아버렸는데 오늘은 다행히 잔금이 남아있었습니다.
그리고 거지가 됐습니다. 돈 바쳐야 해서 조례는 일 년에 한 번 바꿀까 말까 하는 대행사인데 올해는 장미에 미쳐서 두 번씩이나 바꿨습니다. 너구리 배가 더 빵빵해졌겠네요. 빵빵이가 울고 가겠습니다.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다행히 마라도는 십이 일 연속으로 비가 오는 구간이 있어서 해당 기간으로 타임 슬립을 했는데요. 조례를 바꿔놔서 비가 오지 않아도 번식이 자동으로 되지만 십일 일 연속으로 비가 와서 따로 물을 주지 않아도 번식이 되지만 저는 또 한 번 물뿌리개로 물을 뿌리는 작업을 했습니다. 파란 장미 만들 때 이렇게 하는 게 헛고생이라면 댓글 달지 말아달라고 했더니 진짜 아무도 댓글 안 달아주더라고요. 여러분, 이번에는 이게 헛고생인지 아닌지 댓글로 알려주실 수 있나요? 이번에도 물 한 번 더 뿌리면 번식 확률 올라갈까봐 정성스레 하나씩 다 뿌려줬더니 허리가 아프네요. 댓글 달아주시는 분께 제 뽀뽀를 드리겠습니다. 황금장미는 빨강 사이에서 태어난 검정에다 황금 물뿌리개로 물을 주면 태어납니다. 그래서 검정장미부터 만들어야 하는데
안녕하세요.
일 트 만에 나와버렸네요. 아, 역시 난 행운의 여신 맞다니까. 따로 번식이 필요한 검정 장미를 위쪽으로 옮겨주고 있는데 어디서 많이 본 빨간색 덩어리가 제 눈앞을 지나갑니다. 또 어딜 가는 건지 궁금해서 말을 걸어봤는데요. 갑자기 지는 이 중에서 뭐가 잘 어울리냐고 묻네요. 그 쉼표 눈썹이나 깎아라 임마. 답정너였네요. 얘는 방출 리스트에 등록해야겠습니다. 그래도 한 번만에 검정 장미가 나와서 여유가 생겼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쇼핑 타임을 가졌는데요. 금세 지갑이 다 털려버렸습니다. 진짜 거지가 됐습니다. 황금장미 한 송이에 천배라거든요. 이참에 황금장미 오지게 모아서 금부자가 돼야겠습니다. 검은 장미는 생각보다 잘 태어나서 꽤 빠른 시간 안에 모을 수 있었는데요. 이제 여기다 여우리에게 받은 금물 뿌리개로 물만 뿌려주면 됩니다. 금물 뿌리개가 없네요. 동물의 숲에서 원하는 도구를 만드는 방법은 약간의 다단계 메타입니다. 이십 번 만에 뽑아지는 개복치 물뿌리개를 먼저 만들어서 이걸로 일반 물뿌리개를 만들고 일반 물뿌리개에 금박을 입혀주면 금물뿌리개가 됩니다. 꽃에 물 줄 일이 얼마나 없었으면 이제야 금물뿌리개를 처음 만들어보네요. 아무래도 지금 만든 게 처음이자 마지막 금물뿌리개일 것 같습니다. 이제 이걸로 검은 장미에 물을 뿌리면 일정 확률로 황금 장미가 태어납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겪었죠. 여섯 시간을 노동해야 얻을 수 있었던 파란 장미의 서름을요. 설운도 선생님께서도 울고 갈 그 서름은 여기서도 반복될 것만 같았습니다. 일 트에도 이 트에도 삼 트에도 우리 황금장미 선생은 나타나지 않았으니까요. 물을 너무 많이 줘서 썩어버린 건가? 여러분, 될 놈 되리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될 사람은 된다 라는 말인데요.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불평 열심히 했더니 네 번째 타임 슬립 만에 황금장미가 태어났습니다. 나는 빨강 사이에 피어난 황금. 그리고 그 다음 날에도
안녕하세요.
연속으로 황금장미를 만났습니다. 제가 이 정도로 운이 좋은 사람이 아닌데 뭔가 이상합니다. 그래서 검색을 해보니 금물 뿌리개로 물을 뿌렸을 때 황금장미가 나타날 확률은 무려 오십 퍼센트라고 하네요. 될 놈 될이 아니라 그냥 됨이었습니다. 됨. 오십 퍼센트의 확률은 미친 거였습니다. 자고 일어나기만 하면 황금장미를 맛볼 수 있었기 때문인데요. 저도 한 달에 키가 일 센티미터씩 클 때가 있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멈추다 못해 줄어들고 있지만 황금장미는 물만 뿌려주면 평생 번식을 할 수 있으니까요. 얘네가 저보다 낫네요. 드물기 때문에 인정되는 가치를 희소가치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무려 황금을 직접 만들어냈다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았는데 물만 뿌리면 튀어나오니까 이거 거의 잡초나 다름없더라고요. 그래서 딱 열 송이 만들고 흥미를 잃어버렸습니다. 큐 모양 아닙니다. 기분 전환을 위해 캠핑장에 들렸습니다. 그리고 웬 펭귄 한 마리를 만났는데요. 펭수 사 층이네요. 이젠 사 층까지 함부로 들락거리게 하다니 너구리 이 녀석도 섬 관리는 안 하고 돈만 만지고 있는 게 분명합니다. 황금장미를 더 늘려서 너구리보다 부자가 돼야 하나 고민하고 있을 때쯤 저는 잊고 있었던 한 가지 사실을 깨닫고 말았습니다. 황금장미가 태어나는 개수의 수십 배로 다른 녀석들도 태어난다는 것을 말이죠. 그렇습니다. 이것들 다 치워야 합니다. 깨달음 덕분에 새로운 꽃들이 깨뿌리듯이 깨어나는 걸 막게 돼서 다행입니다. 그리고 파란 장미 피울 때보다 훨씬 일찍 알게 된 것도 너무 다행입니다. 이대로 황금장미밭 만들겠답시고 여섯 시간 중노동 더 했어봐요. 저 끝에 꽃덩어리들 치우는데 세 시간 걸렸거든요. 그 끔찍한 악몽이 다시 시작될 뻔했습니다. 삼십 분 동안 땅 파서 번식한 꽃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그동안 그 피우기 어렵다는 파란 장미도 많이 번식했는데요. 파란 장미의 희소가치까지 없어져 버리면 상징성이 사라지기 때문에 얘네도 두 송이만 남겨두고 모두 염라대왕 곁으로 보내버렸습니다. 황금 장미도 딱 두 송이만 집 앞에 심어두고 더 옹졸한 를 만들어냈어요. 네. 돈 없는 척했지만 사실 저는 돈이 많습니다. 그래서 앵꼬난 지갑을 먼저 채워주고 다시는 무단번식 사태를 만들지 않도록 원래의 뻐꾸기 마을 잠들지 않는 조례로 설정까지 되돌렸습니다. 이제 마라도는 파란 장미 그리고 황금 장미까지 모두 존재하는 향기로운 섬이 됐네요. 익숙함에 속아 소중함을 잃지 말자! 라고 하죠. 자칫하면 황금장미의 소중함을 잃을 뻔했는데 이렇게 개체수 조절로 상징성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내서 다행입니다. 황금장미나 파란 장미 필요한 분이 계시다면 제가 드리지는 않을 거고요. 열심히 도전해서 만들어 보시길 적극 권장해드립니다. 그럼 저는 더 재밌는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다음에 또 봐요.